소방관 아시죠? 소방관. 소방관들이 출동할 때 구호를 외친다고 합니다. 살려서 돌아오라, 살아서 돌아오라, 그런 구호를 외칩니다. 소방관은 이제 화재 난데 재난당한 사람들을 구하러 이제 가는 사람이죠. 이제 그런데 남을 구하러 갔다가 자기 목숨을 잃는 경우가 있습니다. 소방관들 가끔 희생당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소방관은 남을 살려서 돌아오고 너도 살아서 돌아오라. 살려서 돌아오고 살아서 돌아오라. 그런 구호를 외친다고 합니다. 남을 살리는 사람은 자기 목숨을 잃는 경우가 있어요. 또 남을 치유하는 사람은 자기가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이것을 상처 입은 치유자라 이렇게 말합니다. The Wounded Healer, 영어로 말하면 그렇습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에 키론이라는 인물이 있는데요. 이 사람은 평생 남을 치료하는 일에 일생을 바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키론은 생명과 구원의 대명사라 그렇게 말합니다. 심리학자 칼 융은 이 키론을 가리켜서 상처 입은 치유자라. 평생 남을 이렇게 치유했기 때문에 자기가 많이 상처를 입었다. 그래서 상처 입은 치유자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이 키론뿐 아니고 키론처럼 남을 치료하는 사람, 의사, 간호사, 요양사, 또 사회복지사, 성직자, 이렇게 남을 돌보는 직종에 있는 사람은 상처를 입는 치유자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남을 돌보고 치료하는 과정에 내가 상처를 받는 거죠. 우리 주님도 우리를 치유하러 오셨죠. 우리를 죄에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 주님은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셨습니다. 우리 주님이야말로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십니다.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구원하신 주님이시요, 또 우리의 대속의 치유자가 되십니다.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치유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5절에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주님 우리에게 평화를 주기 위해서 주님은 징계를 받으셨습니다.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셨어요. 우리에게 낫게 하심을, 우리를 낫게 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채찍에 맞으셨습니다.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신 것입니다. 상처를 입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소망이 되시고 우리의 생명이 되셨습니다. 이 주님을 우리는 찬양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사제이며 심리학자인 헨리 나웨는 상처 입은 치유자란 책을 썼습니다. 그는 상처 입은 치유자에서 예수를 따르는 주님의 제자들은 상처 입은 치유자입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예수님만이 상처 입으신 분이 아니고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들은 상처를 입은 치유자라고 말합니다. 우리 자신이 상처를 입음으로써 다른 사람들에게 생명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생명을 주기 위해서 내가 상처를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 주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상처를 입으시고 고난당하고 죽으신 것처럼 우리들도 사람에게 희망을 주고 생명을 주기 위해서는 상처를 받아야 된다 하는 것이죠. 내가 상처를 입음으로 형제를 치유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슬픔을 당함으로 형제에게 기쁨을 줄 수가 있습니다. 내가 손해를 봄으로 형제에게 유익을 줄 수가 있습니다. 내가 희생을 당함으로 형제를 구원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상처 입은 치유자, 주님을 따르는 주님의 제자의 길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헨리 나웨는 우리가 이 형제를 치유하고 또 우리의 가족을 치유하고 나와 함께 있는 사람을 치유하는 이 치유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 우리는 어떻게 형제를 치유할 수 있는가? 또 상처받은 사람을 치유할 수 있는가? 두 가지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는 환대, 형제를 따뜻하게 맞이할 때 그 사람의 마음에 이 차가움과 응어리와 상처가 치유를 받는다 하는 것입니다. 환대해 주는 것이죠. 따뜻하게.
여러분, 창세기 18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자기에게 찾아온 사람을 따뜻하게 환대해 줍니다. 날이 뜨거워요. 이스라엘 유대인들은 샌들을 신고 다니니까 이 발이 다 아주 흙먼지로 투성이죠. 그들을 위해서 따뜻하게 씻을 물을 준비를 해주고 또 이 음식, 이제 음식을 준비합니다. <clears throat> 떡을 만들고 또 기름진 송아지를 잡아서 요리를 하고 엉긴 젖은 치즈겠죠. 치즈를 준비하고 우유를 준비해서 따뜻하게 환대, 정성껏 환대를 합니다. 마치 한 사람인 것처럼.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나외는 이 집중이라, 이 집중. 그 사람이 하나뿐인 것처럼, 최고인 것처럼, 주인인 것처럼, 왕인 것처럼 그를 진심으로 마음을 다해서 집중해서 환대할 때 거기에서 치유가 일어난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여러분, 내가 누구에게 무시를 당하거나 또 소외를 당하거나 아무것도 아니게 취급을 받으면은 뭐가 기분이 좋겠어요? 기분이 나쁘죠. 치유는커녕 상처를 받잖아요. 그러나 정말로 상대방이 나를 진심으로 나를 맞이해주고 따뜻하게 환대해 줄 때 마음의 이 상처가 치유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제가 옛날에 모시던 목사님이 있었는데 이제 제가 제 아내하고 이렇게 같이 찾아뵀어요. 그분을 찾아뵀어요. 이렇게 해서 꿀도 한 병 가지고 목사님이 이제 인사 겸 찾아뵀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식사 때가 되니까 그 목사님이 식사하러 가자 그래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따라갔죠. 저만 혼자 간 것도 아니고 제 아내가 같이 갔는데 어디로 데려갔느냐? 허름한 기사식당을 데려갔어요. 참, 싸고 비싼 거를 떠나서 허름한 데로 가니까 제 아내도 있는데 이 얼굴이 뜨끈뜨끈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참 무시당한 느낌, 또 예? 이렇게 이게 그런 하찮은 느낌을 받게 되잖아요. 인간은 그 마음이 뭐가 좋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clears throat> 지금까지도 별로 이렇게 뭐 이렇게 친밀감이나 따뜻함이 느껴지질 않아요.
그래 여러분, 누가 찾아왔는데 그렇게 대접을 해보세요. 그러면 상대방이 상당히 실망하고 기분이 안 좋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제가 또 어떤 선배 목사님이 있는데 그분이 경상도에서 이제 이 목회를 하고 있었어요. 경상도 음성 나환자촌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 분이 있어서 우리가 휴가 때인 것 같아요. 휴가 때 제 아내하고 같이 경상도 쪽에 휴가를 가가지고 그 목사님한테 전화를 했어요. 우리가 이쪽에 왔습니다. 여기 숙소를 잡아놨습니다 했더니 얼른 달려오더라고요. 얼른 달려와가지고 뭐 부족한 거 없느냐, 필요한 거 없느냐, 아침 저녁으로 찾아와요. 아침 저녁으로 찾아오고 또 자기 집으로 초대를 해가지고 정성껏 음식을 준비해서 대접을 하는데 이 환대받는 느낌이 되죠. 환대받는. 그래서 이 존중받고 인정받는 느낌이 나서 마음에 이렇게 치유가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기독교적인 치유, 이 치유는 상대방을 따뜻하게 해주고 환대해주고 특별히 집중할 때, 그를 사랑하고 존중하고 인정할 때 그 치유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우리의 자식한테도 그렇고 남편한테도 그렇고 형제한테도 그렇고 그냥 대면대면하게 대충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건성으로, 응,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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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성으로 할 때 기분 나쁘잖아요. 진심으로 들어주고 경청해주고 그를 인정해주고 알아주고 존중해줄 때 그게 이제 치유와 구원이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 주님이 바로 우리에게 집중하셨고 환대하신 분이에요. 우리 주님이야말로 그래서 우리의 치유자가 되시고 구원자가 되시는 겁니다. 우리 주님이 이제 이렇게 지나가실 때 삭개오가 예수님이 어떠한 사람인가 보고자 해서 뽕나무로 뽕나무로. 어른이 뽕나무로 올라가니까 좀 우습기도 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그리로 지나가시다가 삭개오를 부르죠. 삭개오야 내려오라. 삭개오가 얼마나 깜짝 놀랐겠어요? 그 많은 사람 중에서 자기 이름을 불러주고 자기에게 집중하잖아요. 내 이름을 불러주다니. 그래서 오늘 내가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 삭개오를 주님은 집중하시고 환대하셔요. 그러니까는 삭개오가 그 순간에 치유가 일어나고 구원이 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는 주님께 고백하죠. 주여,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남의 것을 토색했으면은 네 배를 갚겠습니다.
우리 주님이 이와 같이 따뜻하게 그를 맞이해주고 환대하고 친절과 사랑과 자비를 베풀고 집중해 줄 때 구원이 이루어졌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와 같이 우리 형제와 이웃과 또 이 자매들에게 이 환대함으로 그의 영혼의 아픔을 치유해주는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12장 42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인가? 그래서 주님의 청지기로서, 지혜 있는 청지기로서, 진실한 청지기로서 형제를 환대할 자가 누구이냐? 형제에게 집중하고 그를 치유하고 구원해 줄 자가 누구냐? 이렇게 주님은 찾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사야처럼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이 돼야 되겠습니다. 나에게 주님의 지혜를 주시고 사랑을 주셔서 열린 마음을 주시옵고 환대하고 집중함으로 치유하고 구원하는 자, 주님의 제자, 또 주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우리가 치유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공동체라 그래. 공동체. 이 공동체라는 것은 모여서 주님을 예배하는 공동체죠. 예수는 주님이시다. 우리의 구원이시다. 우리의 소망이시고 우리의 치유자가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고 하는 이 주님께 대한 예배 공동체, 고백의 공동체, 여기에서 공동적인 치유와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배에 나온 여러분들, 오늘 예배에 참석한 여러분들, 예수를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이 시간에 마음의 치유가 일어나고 영혼의 치유가 일어나고 상처가 치유받고 온전해지고 회복해지고 건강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 1차 이 독일이 <clears throat> 1차 세계대전에서 패배를 했어요. 그래서 연합국에게 전쟁 배상금을 물어야 됐는데 1320억 마르크를 물어야 됐습니다. 이 1320억 마르크는 독일 국민이 20년 동안 한 푼도 쓰지 않고 모아야지만 갚을 수가 있는 그러한 어마어마한 액수예요.
독일 사람들은 그래서 미친 듯이 화폐를 찍어냈어요. 그러니까는 물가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0.5 마르크면은 빵 한 덩어리를 살 수 있었는데 800억 마르크가 됐어요. 800억. 1600억 배가 올라, 1600억 배가. 그래서 <clears throat> 돈을 이제 땔감을 사서 쓰는 것보다 화폐를 떼는 게 더 오히려 돈이 덜 들어갔어요. 은행에 저축한 돈은 다 휴지 조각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독일 국민들은 절망과 실의에 빠지고 연합국에게 증오의 마음에 들어. 증오. 저놈들이 우리를 이렇게 가난하게 만들어. 이 실망과 절망과 실의에 빠져. 그래서 그럴 즈음에 히틀러가 나타나. 히틀러가 나타나가지고 나의 투쟁이라는 책을 이제 썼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이렇게 독일 국민들을 선동을 하는 거예요. 기생충 같은 유대인을 짓밟고 우월한 게르만 민족의 대제국을 건설하자. 세계 질서를 재편성하자. 독일은 신속히 재무장하여 독일 게르만 민족의 영구한 삶을 확보하자. 가지고 이 절망에 빠진 독일 국민들은 히틀러가 자기들의 구원자요, 소망이요, 빛이라고 믿게 됐어요. 그래서 이 작은 나치당이 이 국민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아가지고 1932년에 제1당이 되고 총리가 됐어요. 총리가. 그래서 독일 국민들에게 거짓 꿈과 희망을 주고 또 이 독일 민족주의를 외치게 되고, 그래서 이제 2차 세계대전을 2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 일으켜가지고 6,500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희생이 됐다 그래요. 독일은 더 잿더미 속에 이렇게 빠졌죠. 이 잘못된 지도자, 거짓된 지도자가 거짓 꿈과 환상을 심어주고 또 잘못된 이렇게 이제 리더를 허황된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이 기독교적인 치유, 기독교적인 리더십은 그릇된 가정이나 허황된 꿈이나 달콤한 약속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데 나에게는 고통이 없어야 돼. 나는 괴로움이 없어야 돼. 나는 실패가 없어야 돼. 나는 가난하지도 않고 질병이 없어야 돼.
그런 그릇된 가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는 비록 죄 가운데 있고 허물 가운데 있고 실패 가운데 있고 가난하고 질병이 있고 죽어야 될 운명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나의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는 천부 하늘 아버지시다. 그분이 나의 소망이시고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치유가 되신다. 이 믿음을 가질 때, 하나님을 바라볼 때, 나 자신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볼 때 거기에서 치유와 구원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독교적인 치유는 무조건적으로 다 잘 될 거야. 어제도 뭐 어떤 드라마인가 뭘 봤더니 다 잘 될 거야, 다 좋아질 거야, 뭐 그런 말을 자꾸 하더라고요. 기독교적인 우리의 치유는 그런 낙관, 이런 막연한 낙관주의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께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것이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 우리의 구원이시고 능력이시고 치유자가 되시는 주님께 소망을 두는 것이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나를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언제든지 세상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고 부활하신 주님께 소망을 둠으로 우리는 치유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동체는 바로 이와 같이 예수가 주님이시다, 우리의 소망이시다, 치유가 되신다고 고백하고 예배를 드릴 때 거기에서 이 공동체적인 치유와 구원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사야에서 우리 주님은 우리의 질고를 지셨다 그랬어요. 이 질고라는 것은 질병, 공동번역에는 질병, 또 새번역엔 고통인데 육신의 질병, 연약함, 그런 아픔, 괴로움이에요. 온열 하룻빛이 다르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하루하루가 달라. 저도 이제 나이가 자꾸 먹어가니까 저보다 연세가 많은 분들 앞에서는 죄송하지만 작년이 다르고 올해가 다르고 어제가 <laughs> 다르고 오늘이 다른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찌뿌둥하니 실컷 두들겨 맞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꾸 몸을 좀 추스리면 이제 그때 괜찮아지더라고요. 우리의 질고, 병들고 약하고 자꾸 이렇게 쇠약해지는 그거를 우리 주님께서 질병을, 질고를 지신 거예요. 주님께서는 십자가의 지심으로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의 구주가 되신 것입니다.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다. 슬픔은 정신적인 고통, 외로움, 고독, 실패, 버림받음, 배신받음, 이런 이 육체적인 질고 정신적인 이 고독을 주님께서는 담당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힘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또 하늘을 바라봄으로 우리가 이 힘을 낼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주님이시죠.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우리가 나음을 입게 된 것입니다. 그가 상처받은 치유자가 되심으로 오늘 우리는 온전해지고 구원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7절에 보면은 곤욕을 당할 때에도 입을 열지 않았다. 이 말은 우리 주님은 자발적으로 고난을 당하셨다 이거죠. 우리 주님은 이렇게 하나님께 자발적으로 순종하심으로 고난당하신 것이에요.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주님은 기뻐함으로, 기쁨으로 주님의 입으신 상처는 할 수 없이 당하신 것이 아니라 자원하여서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우리를 위해서 고난당하심으로 우리를 치유하시고 구원하시는 주님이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 그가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도다. 친히 나무에 달려서 자발적으로 고난당하심으로 우리의 치유자, 구원자가 되신 겁니다. 그 영화 스틸 라이프라고 하는 게 있는데 2013년에 나온 영화더라고요. 거기 보면은 <clears throat> 존 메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은 이제 공무원이에요. 공무원인데 어떤 공무원이냐면 이게 무연고자, 가족 없이 죽은 사람, 가족 없이 죽은 무연고자를 찾아서 그를 장례를 치러주는 사람이에요. 그런 공무원입니다. 근데 그 사람을 찾아서 고독사죠. 찾아가지고 유족을 찾아요. 이 사람의 유족을 찾고 장례를 치러주고 이제 그래요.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존은 어떨 때는 자기가 추도사까지도 다 작성을 해서 낭독을 해줘요. 근데 일을 꼼꼼하게 하다 보니까 일이 빨리빨리 안 되잖아요. 이렇게 다 일일이 조사하고 또 추도사까지 작성하고 하려면은 두 사람 세 사람 할 거를 한 명밖에 못하니까 상사가 막 야단을 쳐요. 이 사람아 빨리빨리 일을 하지 왜 그렇게 꾸물꾸물대고 그러느냐고 막 윽박지르고 막 그럽니다. 그럴 때마다 이 존은 아직 단서가 있으니 유족을 찾아봐야지요. 아직 유족에게 이 사람을 알려야지요. 그냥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직도 좀 찾아보겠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해요. 그때 이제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유족을 찾으면은 유족들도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나가서 길거리에 죽은 사람 찾았다고 하면은 아 감사하다 그래야 되는데 오히려 귀찮아하고 아 그 사람 나가버린 사람을 뭘 찾아오냐고 오히려 귀찮아하고 싫어해요. 그러면서 그 장례식 비용은 누가 댈 거냐고, 나는 장례식에 못 간다고, 법적 절차는 뭐 없냐고, 그렇게 사람들은 오히려 싫어합니다. 그러면서 그러니까 번번이 존은 자기 혼자서 장례식을 치러요. 다 추도사도 낭독을 하고 작성을 하고 낭독을 하고 그렇게 해요. 그래서 이제 화장, 안장, 화장을 하는 거 다 지켜봐요. 근데 이 존 메이는 하도 그렇게 일을 꼼꼼하게 하다 보니까 직장에서 정리해고를 당해요. 정리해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빌리라고 하는 사람의 장례식장에 참석을 했는데 사람들이 물어봐요. 당신이 그 가족이요? 당신이 가족이요? 그러니까는 아닙니다. 나는 친구입니다. Just a friend. 그냥 친구일 뿐이에요. 그렇게 대답을 해요. 여기서 주인공 존 메이는 상처 입은 치유자라고 할 수 있어요. 고독한 사람, 고독사한 사람을 마지막이라도 잘 보내주기 위해서 유족을 찾잖아요. 근데 유족에게는 고맙다는 말도 듣지도 못하고 귀찮다고만 생각해요. 그리고 추도사까지도 작성을 해서 낭독을 했지만 그 상사로부터는 일을 못한다고 야단을 맞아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정리해고, 직장에서 잘리게 되죠. 남을 치유해주고 남을 사랑해주고 돌봐주고 마지막이라도 그렇게 해주다 보니까 자기가 상처를 이렇게 받게 되죠. 그러나 그는 친구로서 그렇게 해줬다.
우리 주님도 우리의 친구가 되셔서 우리의 구주가 되시고 우리의 주님이 되셔서 우리의 소망이 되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치유와 소망은 언제나 주님에게 있는 것이에요. 이 정치 지도자가 위대한 정치 지도자의 탄생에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주님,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나를 구원하신 주님께 우리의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국가가 번영 4만 달러, 5만 달러로 올라가고 개인의 번영 뭐 1억, 연봉이 1억이 되고 2억이 되고 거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니고 십자가의 주님, 나의 치유자가 되시는 주님께서 나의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의 영광, 교회가 뭐 1,000명이 되고 2,000명이 되고 또 우리가 가족이나 개인의 번영, 아들이 잘 되고 아들이 성공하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 아니고 나의 이 부활하신 주님이 언제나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세상의 형적은 지나가지만 우리 주님은 세세토록 계시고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상처 입은 치유자이신 주님께서는 우리를 대속하셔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습니다. 마치 이 교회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를 이룬 우리는 주님의 제자로서 상처 입은 치유자로서 살아갈 때 이 세상에 소망을 주는 공동체 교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주님만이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주님께 있도다. 상처 치유를 받은 우리는 치유하는 자가 돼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신 주님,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구주가 되셨습니다. 우리도 주님의 제자로서 상처 입은 치유자로 형제를 치유하고 소망을 주고 구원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